장기조아 히릿! 자, 여기 그 궁성이라고 이걸 하는데요. 여기 궁성의 이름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자리를 면이라 그래요. 면. 그래서 여기 상이 오면 면상, 여기 포가 오면 면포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 이쪽 이걸 기라고 하거든요. 이쪽 기둥이 여기 끝부분, 여기도 끝부분. 그래서 여기 끝에 말이 오면 기마, 네, 기마가 되고, 여기 끝에 두 개의 마가 오면 양기마, 양기마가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뒤 끝에 상이 두 개 온다. 그럼 양기상이 되고, 양기상이 되고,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 부분을 곁이라 그래요. 곁. 그래서 보통 마가 이렇게 오기도 하고, 포가 오기도 하고, 이렇게 사가 오기도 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하. 그래서 여기는 하기가 되겠죠. 하기. 예, 하기. 하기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자리를 이제 처음에 궁이 시작하는 이 가운데 부분을 멍이라 그러는데, 예, 멍이라 그러는데, 보통 이 멍이라는 여기 불리는 곳에 어, 이렇게 오고 뭐 이렇게는 갈 수 있는데, 여기에 뭐 이렇게 마가 온다거나 포가 온다거나 상이 온다거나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렇게 되면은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버린다 그러면 분절이 되잖아요. 예, 이렇게 사들이 움직이기가 어렵게 되는 상황이 온단 말이에요. 서로 도와줄 수가 없게 되겠죠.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차가 여기 와버렸다. 차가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게 먹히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느낌으로 가운데 오는 게 없어지면 서로 도와줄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멍자리에 마나 포나 이렇게 어떤 전법이 있긴 있는데, 이렇게 오면은 안 좋다. 안 좋다는 거. 예. 궁성 안에서의 자리 한번 다시 볼게요. 이쪽 기, 기, 양기, 한, 오른쪽 기, 왼쪽 기, 그다음 면, 그다음에 여기 곁, 옆에, 옆, 곁이란 뜻이요. 옆에 곁마 뭐 이렇게 하기도 그래요. 곁마. 그다음에 여기 하기, 가운데 이제 멍, 멍 이렇게 배워봤습니다.